안녕하세요. 깨알티비 하이룩입니다. 하루를 이탈하지 않고 나만의 스타일로 살아가는 타임룩입니다. 패션에만 룩이있냐? 시간에도 룩이있다. 은총. 은총은 참 아름다운 단어이다. 은총을 입은 자여, 이 뒤에는 무엇인가 귀한 말이 나올 것만 같다. 인생을 살면서 자신이 은총을 입은 귀한 자라는 생각으로 인생을 살게 된다면 내면 곳곳에서 기쁨을 느끼며 힘이 생겨날 것이다. 우리는 늘 자신의 좋지 못한 부분을 고치고 보수하려는 마음이 있어서 스스로에게도 다른 누군가에게도 좋은 말을 잘 하지 않는 습관이 있다. 말과 단어에는 힘이 있다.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은총이라는 단어를 마음에 품어보아라. 마음이 녹아지는 내면을 경험할 것이다. 그것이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힘이다. 은총이 가득한 삶을 꿈꾸어 보아라. 그것이 깊을수록 내면에 샘솟는 평안을 경험할 것이다. 은총이 풍성해지도록 입으로 불러주어라. 그것이 나와 타인과 환경을 바꾸어낸다. 그리고 은총이 가득한 삶으로 변화시켜 줄 것이다. 은총을 받거나 마음에 품거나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은 그냥 누군가를 보기만 해도 좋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보기만 해도 좋은 것이다. 이 감정을 스스로 느낄 수 있다면 은총은 나의 삶 속에 존재하는 것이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에 이러한 감정이 든다면 은총을 전하는 자가 되어 있다는 것이다. 타인을 향한 은총의 마음은 은총을 경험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이다. 이렇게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도 그저 있는 그대로 존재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은총이다. 인생을 살면서 이러한 경험을 누려라. 이 경험은 자신을 더 깊이 사랑하도록 만들어주며 타인을 내 몸처럼 대하는 인격으로 성장시킬 것이다. 선을 행할 수 있는 이 초자연적인 힘을 가지는 자는 참으로 자유하리라. 참으로 기뻐하리라.
글 최은숙. 은총. 제가 평소에 은총이란 단어를 좋아해서 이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은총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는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았습니다. 사전에는 아주 높은 존재, 특히 신이나 임금 등이 인간이나 백성들에게 베푸는 고마운 일과 사랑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저에게는 은총이 하늘에서 내려주는 선물 같은 느낌이에요. 무엇이든 잘 될 것 같고 사랑받는 것 같고 보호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이 내 안에 가득하면 충만함이 생기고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마음이 좋아지고 그런 마음으로 나를 보니 기쁘고 또 타인을 기쁨으로 보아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은총이 있는 마음과 없는 마음은 충만한 마음과 결핍의 마음으로 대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에게 난 은총을 입은 자야. 내 안에는 은총이 있어. 하고 말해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하이룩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행복하세요.